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르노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이 파노라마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나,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자, 르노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이 파노라마고요. 이천십사 년시 이천십사 년 이월 휘발유 오토 검정에 십만 삼천팔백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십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조수석 방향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방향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캔들, 자, 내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자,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죠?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 투 채널, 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이 파노라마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률 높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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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보험사고요. 키로수 십만 삼천팔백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사고 이력 전혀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르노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이 파노라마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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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해주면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일오공삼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르노의 뉴 에스엠 파이브 엘이 파노라마 말씀드리면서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